오늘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은 또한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불순종에 대해서는 반대로 심판과 저주를 명하셨습니다. 신명기 28장 말씀을 보면 거기에 축복과 저주의 장이라 우리가 이름을 붙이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나가도 복을 얻고 들어와도 복을 얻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반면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에 그것이 결국 화가 되어 우리 모든 인생의 불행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의 불행이 시작되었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에 우리에게는 고통과 고난과 그리고 그로 인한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좋은 것만은 분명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과정이 때로는 고난이고 고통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살다가 고난받고 고통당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순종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했습니다. 옥에 갇혔지요. 그러나 다시 풀려난 뒤에 또다시 옥에 갇히고 또 채찍에 맞았습니다. 왜입니까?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옥에 갇히기를 반복하며 채찍에 맞으면서도 그렇게 무모하게 복음을 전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과 사두개파를 비롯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면서 기적을 일으키는 제자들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자들을 옥에 가두고 그리고 채찍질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두개파라는 것은 제사장 가문으로서 그들은 성전에 있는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제사를 비롯해서 제사에 쓰는 제물들을 사고 파는 일들, 그리고 성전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관장하는 그야말로 파워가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의 허락도 받지 아니하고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살아나셨다 전하는 것이 너무나도 싫어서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을 가만 보고 계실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 제자들을 감옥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천사가 한밤중에 나타나 감옥문을 엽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이끌어내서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다음날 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 곧 성전 맡은 사람들이 이 제자들을 신문하기 위해서 옥에 사람을 보내서 제자들을 끌어오게 하죠. 그러나 옥에 갔다 온 사람이 이렇게 보고하는 것입니다. 옥에 갔더니 감옥문은 그대로 잠겨져 있고, 그리고 지키는 사람들도 그 감옥문 앞에서 지키고 있는데 그 안에는 제자들이 없는 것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천사가 옥문을 열고 제자들을 꺼내주는 동안에 옥문을 지키고 있던 사람들이 눈 뜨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기적인 줄 믿습니다. 이때 다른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보고합니다. 없어진 줄만 알았던 그 제자들이 지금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말입니까? 천사가 풀어졌으면 도망쳐야죠. 다시 지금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친다니 말이 됩니까? 그러면 뻔히 그 사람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다시 잡아오겠죠. 그렇습니다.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다시금 붙잡아오겠습니다. 그리고서는 공회 앞에 세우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이름으로 다시는 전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분명히 엄하게 금했는데 너희가 무슨 의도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느냐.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전하는 것은 이 예수를 죽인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고 너희가 이렇게 하는 것 아니냐 하면서 책망하고 위협을 했습니다. 이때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천사가 꺼내주었으면 도망쳐야 될 제자들이 도망치지 않고 왜 붙잡힐 줄 알면서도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쳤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 제자들이 제정신이 아니었든지 아니면 제자들이 무엇인가 홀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그들을 옥에서 꺼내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명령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옥에서 풀려나서 다시 붙잡힐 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이해할 수 없고 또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십시오.
100세에 겨우 독자 아들 하나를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그리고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래서 결국 주신 것이 100세에 이제 자신이 아들을 낳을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 할 때 웃었는데 그때 주신 그 아들, 이제 그 아들 하나 바라보고 이제 잘 키우며 아들로 인해서 이제 즐거움을 볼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들을 나에게 바쳐라. 모리아산으로 가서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이 무슨 청천벽력 같은 일입니까? 제가 딸을 낳고 키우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제 마음속에 주시는 마음이 있어서 제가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절대로 저에게는 아브라함처럼 우리 딸 바치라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저는 아브라함처럼 바치지도 않을 것이고 바칠 만한 믿음도 없습니다. 제가 우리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을 죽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이해할 수 없고 또 받아들일 수 없는 이 말씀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순종했습니다. 그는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아들의 짐에 그 아들을 불태울 장작을 얹혀주고 그리고 자신은 횃불과 칼을 들고 이제 산으로 올라갑니다. 아들이 묻습니다. 아버지, 제물은 어디 있나요? 차마 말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을 것이다. 이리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산 위에 올라갔을 때 어떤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잡아 죽이려는 아브라함을 보시고 그 믿음을 확인하신 후에 그를 말리시고 예비해 놓으셨던 양을 주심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때로는 납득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말씀일 때에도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또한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옥에 갇히고 또 채찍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순종해야 합니다. 제자들이 당당하게 대제사장과 그리고 사두개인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이 마땅한 일을 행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혹 우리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갚아주시든지 아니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천국에서는 반드시 큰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이 이해하고 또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말씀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순종할 때에 우리 안에 큰 슬픔과 고통이 있어도 순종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아람 사람 하사엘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 왕을 삼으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대로 엘리사가 기름을 가지고 이 하사엘을 만나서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고 네가 아람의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서는 한없이 웁니다. 그러자 하사엘이 묻지요. 왜 선지자님 우십니까? 그러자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람의 왕이 되어 우리 백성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악을 내가 아니라 내가 그들의 성을 불사르고 또 장정을 칼로 죽이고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된 부녀를 가르리라. 열왕기하 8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감정에 기쁨이 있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왕으로 삼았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사엘의 손에 죽고 또한 고통을 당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슬픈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이 엘리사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 순종하는 사람의 참 모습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불순종하는 것이 더 좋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선악과를 따먹을 때 어떠했습니까? 선악과는 보기에도 좋았고 그리고 먹음직스럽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가 싫어서 죄 짓는 사람은 없습니다. 죄를 지을 그 당시에는 죄가 좋아 보입니다. 우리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그 거짓말로 우리가 이익을 볼 것 같아서 거짓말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우리가 해롭게 할 때에는 내게 이득이 될 것 같아서 그 일들을 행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는 그 다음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죄책감으로 우리 자신을 억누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장에 죄를 지을 당시에는 너무너무나 좋아 보이는 것이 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요, 순종하는 그 시작부터 감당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그리고 그것을 순종할 때 우리가 당할 고난들을 이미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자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 백성들을 가르치지 말라, 복음을 전하지 말라 하는 이 명령에 불순종하여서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며 복음을 전한 이유는 그들에게 분명한 사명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향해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잡아 죽인 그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자신들을 감옥에 가두었던 그 사람들 앞에서, 그들을 죽일 수도 있고 또 그들을 위협할 수도 있는 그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시 증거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구주이시며 예수님을 믿어야, 그분을 믿고 회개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야만 구원을 얻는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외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 주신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제자들은 군인과 같습니다. 군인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명령에 따라 사명을 완수합니다. 그것이 훌륭한 군인입니다. 군인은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2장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병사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복종해야 합니다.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 바로 군사된 우리 성도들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이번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등반에 나섰다가 박영석 대장과 그리고 그 일행들이 실종되었습니다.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영결식까지 치렀습니다. 히말라야의 산봉우리들은요, 해발 7,500m가 다 넘는 고봉들입니다. 그 중에서 안나푸르나는 해발 8,091m에 달하는 최고봉입니다. 이곳에 오르려면 엄청난 고통이 따르는데요. 산소가 없고요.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기상, 그리고 체력적인 한계를 극복해야만 이 안나푸르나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산악인들이 왜 이 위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산에 오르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이것이 일종의 사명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신 대명령, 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명령을 삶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사명으로 삼고 이것을 행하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들을 감수하였던 것입니다. 인생의 표대였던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어떠한 고난이 있어도 그것만을 향하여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에게 이러한 사명감이 있어야지만 성도는 모든 고난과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맡기셨습니다. 공부도, 사업도, 또 직장도, 가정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켜나가고 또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부도 사명감을 가지고 공부해야 합니다. 직장생활도 사명감을 가지고 직장생활을 해야 합니다. 또한 사업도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 또한 사명을 가지고 그 가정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분명한 사명의식, 목표의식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에도 흔들리고 사업이나 직장생활 가운데도 흔들리고 가정도 흔들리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목표를 주셨습니까? 공부를 통해서, 사업을 통해서, 직장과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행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그것들을 목표로 삼고 순종해 나가고 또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행할 때에 우리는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것들을 반드시 지켜내고 또 열정을 가지고 행하며 그리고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분명한 목적과 목표가 사도들로 하여금 감옥에 갇혀도 채찍에 맞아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였듯이 우리가 삶의 분명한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 어떠한 고난이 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들을 담대하게 용기 있게 이루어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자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까? 목표가 분명하고 목적이 분명하고 그래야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열정을 가지고 행할 수 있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사명과 목표로 복음 전파하는 일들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명감을 회복하고 그 일들을 감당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도들이 이렇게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하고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전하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들을 붙잡아 공회 앞에 세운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고 그리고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은 우리들, 그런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고요. 그리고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함을 얻어 영생을 소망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분이 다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죽은 우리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천국에 가는 길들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결국 우리를 살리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이 소망 없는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암으로 인해 시한부 선고를 받은 사람에게 가장 그 사람이 바라는 소식과 같은 것입니다. 암이 완전히 치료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치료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생명이 연장되었습니다. 라는 소식만큼 암 환자에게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복음은 그렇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줄 알고 시한부 인생처럼 70년, 80년 살고 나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려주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이 생명의 말씀을 당당히 전파했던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 사업장 심방을 갔습니다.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집사님께서 사업이 잘 돼서 선교센터를 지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하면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영상물을 하나 보여주시더라고요. 제가 심방 가서 영상물 보긴 또 처음이었는데요. 무슨 영상물이었냐면 그분이 이제 사업하는 그 사업과 그리고 파시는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영상물이었습니다. 그 영상물을 보고 난 다음에 그 집사님이 얼마나 저에게 자신이 파는 제품에 대하여 입에 침이 마르도 정말 열심히 설명을 하시는데 제가 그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정말 좋은가 보다. 그리고 또한 야, 어떻게 저분은 저렇게 자신이 파는 물건에 대해서 저렇게 확신과 자부심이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세상의 물건을 파는데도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이 있고 능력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얼마나 확신하고 얼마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한낱 세상에 있는 그 물건을 파는 사람도 자신이 파는 물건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을 가지고 그것을 설명할 때 그 얼굴에 기쁨이 있고 그 얼굴에 확신이 있는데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또 천국에 들여보내 영생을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받은 우리가 그것을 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전하지 못하고 그것을 전할 때에도 우리 안에 그러한 확신과 자부심이 없다면 이것은 문제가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이 생명의 복음, 이 생명의 말씀에 대한 그 은혜를 우리가 먼저 체험해야 합니다. 물건을 파는 사람은 자기가 먼저 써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제품이 좋다라는 확신과 그리고 자부심이 생길 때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팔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 복음을 전하라 하면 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먼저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품을 파는 사람이 그 제품을 써보고 그 제품을 써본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이 유익하다라는 확신이 들 때 그 제품에 대해서 강하게 팔듯이 예수 믿는 자 역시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으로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큰 변화와 그리고 기쁨, 그것들을 경험하지 못하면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강선덕 권사님 남편 되시는 박영희 성도님 뇌경색 두 번째로 쓰러지셔서 재활치료를 받는 중에 이제 복음을 전해서 그분이 한 달 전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습니다. 그리고서는 병원에 있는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다가 예배를 드리고 오셨는데 같은 병실에 아버지의 병간호를 하는 젊은 자매가 있어서 그 자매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그 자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너도 교회 가봐. 너무 좋아. 한 달밖에 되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의 복음으로 인한 은혜를 깨닫고 그리고 예배의 감격이 있어서 그것이 너무 좋아 전하여 그 자매가 지난주 총동원 전도주일에 이 교회에 참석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정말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으로 인한 기쁨이 있습니까? 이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살려주시사 이 세상 가운데 소망을 주시고 그리고 모든 질병을 이기게 하시며 모든 고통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그러한 주님이라는 강한 확신과 그리고 자부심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이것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있어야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어떠한 고난이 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이 왜 생명의 말씀이 됩니까? 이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마치 누룩이 그 밀가루 안에 들어가 전부를 부풀게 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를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깨뜨리시고 우리의 죄악을 깨뜨리시고 우리의 삶을 깨뜨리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경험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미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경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또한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그들을 위협하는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말하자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은 그들을 채찍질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따름으로 인해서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더 이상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들을 풀어줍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다가 고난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다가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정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부인하지만, 너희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사람들 앞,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시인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됐다. 내가 너를 인정한다. 너에게 어떠한 일을 맡겨도 이제 그 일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 되었구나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을 옥에 가두고 죽일 수 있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지옥에도 던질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감옥에 갇히고 또 채찍에 맞을 것을 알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감옥에 갇히는 하나님이 풀어내 주셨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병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고 그리고 그들을 아름다운 일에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사 더 놀라운 일에, 더 큰 일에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아름다운 사역에 우리를 동역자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해할 수 없고 또 받아들일 수 없고 또 그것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큰 고통과 그리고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마땅하며 이렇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크신 은혜와 축복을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다가 옥에 갇힌 제자들, 채찍에 맞은 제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아브라함을 봅니다. 슬픔 가운데서도 순종하였던 엘리사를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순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합당하게 여기시고 인정하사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사용하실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크신 축복을 덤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